이 우리 저 저희들은 이제 전화도 가끔씩 오는데 한쪽 치아가 발치가 됐습니다. 근데 그 옆에 치아도 흔들려요. 근데 치과 가니까 뽑으래요. 근데 원장님들 진료하시기에는 뽑아야 되는 게 맞죠. 그죠? 근데 환자는 안 그렇지 않습니까? 안 뽑으래요. 그럼 진료 안 하실 겁니까? 하셔야 되잖아요. 그 환자들이 결국은 어디 가시는지 아십니까? 돌팔이한테 갑니다. 치과에서 안 뽑아주니까. 자, 그러면은 한 옆에 치아가 모빌리티가 있어가지고 과연 이게 발치하기도 원장님도 판단하기에 아, 이건 좀 애매하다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거는 한 이, 삼 년 쓰는 보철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지금 현존하고 있는 보철에 단기간 쓰는 건 있죠. Temporary. 뭐, 뭐 몇 달, 몇 주 쓰는 게 있고, 뭐 보철, 뭐 파이널 보철 같은 경우는 한 오 년, 길게는 십 년. 왜 중간이 없습니까? 중간이. 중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이 만드는 게 듀오 세미 브릿지입니다. 자, 중간에 그 보철 기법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환자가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자, 그러면은 환자는 발치를 안 하고 쓰면은 이게 이, 삼 년 갈지 일, 이 년 갈지 그 치아의 수명에 따라서, 따라서 얼마나 바뀔지는 모르겠지만은 온 돈 주고는 못 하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원장님이 차지하신, 환자한테 차지하시는 금액의 한 이분의 일, 삼분의 이 정도 받으셔가지고 세미 브릿지 가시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모빌리티가 있고 바뀌었는데 깎아서 보철을 하면 환자는 결국은 이거 깎아가지고 수명이 오래 안 갔다고 이야기를 하세요. 맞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데 안 깎고 세미 브릿지를 한다는 겁니다. 환자 입장에, 그 원장님 입장에서 환자한테 당신 이빨 그대로 써라. 오늘 떠가 보철 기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세미 브릿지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원장님 참 좋아하세요, 저희들. 그렇죠, 원장님들.